주식하면 항상 끝이 안 좋다고.
저는 수학과 출신인데 돈을 다 잃는 순간에 끝이 난다는 걸 배우긴 하는데,
내 돈도 <laughs> 아니다 보니까 좀 공격적으로 해서 좀 크게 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에 저희가 기획을 통해서 서울 창업허브라는 공간에 계시는 분들 중에 세 분을 모집해서 뭐 주식을 좀 알려드리는 컨텐츠를 만들어 볼까 해서 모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분이 당첨이 되셔서 이 자리에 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양현대라고 하고요. 에이엠 오토노미에서 이제 삼 차원 라이다를 이용해서 뭐 지피에스 없이 동굴 안, 건물 안, 숲속 뭐 이런 데서도 다 할 수 있게끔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면서 공간을 매핑하는 장비를 만들고 있고요. 어렸을 때는 이제 아버지 보통 보면 아버지들이 뭐 주식을 다 날렸다고 어머니한테 맨날 듣고 하지 마라 뭐 이런 말 듣고 많이 자랐잖아요. 지금은 우량주라고 생각하는 이제 한 개의 주식, 이걸 거진 장기로 생각하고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항공사 승무원으로 일하고 있고, 네, 김은영이라고 합니다. 작년 한 오월부터 코로나 터지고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적금 두었던 그것을 약간 해지를 하고 이제 주식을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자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 많이 떨어졌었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안 쓰는 돈 그냥 이제 주식에 투자해서 나중에 십 년 뒤에 꺼내보자 <laughs> 생각으로 네, 그렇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데이빗이라고 하고요. 저는 의료기기 스타트업에 다니고 있고, 로봇 수술 전, 중, 후에 어떻게 하면 의사 선생님께 도움이 될까, 그중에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한 번도 주식 계좌 개설을 한 번 적이 없는데, 아무래도 제가 쓰리디와 관련된 또 업종에 있다 보니까 유니티 같은 소프트웨어 같은 오를 거다라는 회사 지인의 소식을 듣고 제가 동생에게 돈을 주면서 한 주 정도만 사라 하는 정도가 사실 다였습니다.
저희 회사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젠포트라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젠포트는 주식을 해보신 분도 안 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나만의 투자 전략들이 다들 있습니다. 주식을 살 때 어떤 주식이 좋아요 하면은 음, 거래량이 많거나 아니면 외국인들이 많이 사는 주식이 좋아요. 이게 하나의 전략이거든요. 어, 굉장하게 피비알 뭐 이런 게 다 전략이 아니에요. 내 전략대로 투자했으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 때 과거 오랜 기간 동안 시뮬레이션 하는 그런 툴을 backtest라고 하고요. 과거를 검증했으니까 현재를 검증해야겠죠. 그 알고리즘 그대로 현재에서 가상의 돈으로 투자를 합니다. 근데 과거와 현재가 비슷해요. 그러면 미래도 비슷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렇게 검증된 전략은 내가 가지고 있는 증권계좌와 연동해서 자동 매매를 또 하는 그런 시스템을 저희가 제공하고 있고요. 내 전략을 어떻게 잘 만드는지가 중요한데 이런 전략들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 마켓이 있습니다. 건네줄 수도 있고 건네받을 수도 있는 그런 마켓이 있고요. 정말 좋은 전략들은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유저들끼리 사고 팔 수 있고, 메이커와 taker라 그래서 메이커는 전략을 잘 만들어서 본인이 운영하거나 다른 사람한테 판매하는 사람이고요. taker는 못 만드니까 가져오거나 구매하는 그런 사람들로 생태계가 형성되어 있고, 본인이 직접 전략을 잘 만들고자 하는 니즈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외부 강사들을 통해서 또 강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전혀 겁먹으실 게 없는 게 여기서 강의하시는 분들 중에 금융 전공자가 한 명도 없습니다. 다 일반인 직장인들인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만든 전략으로도 일 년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수익도 나고 판매해서 수익도 얻고 강의도 하거든요. 누구나 이런 전문가가 될 수 있고 저희가 여러분들을 전문가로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뉴지스탁은 이제 문홍집 대표라는 분이 이천십일 년도에 창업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 우리나라 최초의 에이치티에스를 개발한 분이 바로 문홍집 대표님이고요. 에이치티에스가 엠티에스로 발전했고 지금은 차세대 에이치티에스들이 개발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팀 드레이퍼라고 굉장히 유명한 브이씨이고요. 최근에는 비트코인 옹호론자로도 이름이 많이 알려져 있는데 팀 드레이퍼도 저희 회사를 굉장히 좋아하고 뭐 여러 번 뭐, 어, 홍보도 해주고 하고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삼성부터 대신, 미래에셋 등 국내 주요 증권사 열세 군데와 기타 그런 플랫폼 기업들과의 제휴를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저희 회사에서 이 젠포트라는 서비스를 만들고 운영하고 있고요. 현명한 퀀트 주식 투자라는 어, 책을 공동 저서했습니다. 감사하게도 베스트셀러에 올라 있는 상태고요. 팔 년 전부터 한국경제 같은 증권티비에 출연을 하고 있고 매일경제 산하의 블록체인 미디어에도 매일, 어, 기고문을 써서 올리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컨텐츠에 대해 말씀드리면은 주식을 해보신 분도 못 해보신 분도 계시지만 다들 주식 전문가는 아닐 겁니다. 근데 요새는 유튜브 같은 경우도 꼭 연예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주식 같은 경우도 꼭 전문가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충분히 일하면서 돈 벌 수 있는 시대니까 저희가 총 삼십만 원의 지원금을 드릴 겁니다. 근데 계좌를 세 개를 만들 거거든요. 근데 첫 번째 계좌는 손매매부터 알려드릴 겁니다. 내가 주식을 분석하고 직접 투자하는 방식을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저희 젠포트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동 매매하는 프로그램을 심어드릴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역시나 자동 매매지만 여기는 여러분들이 각각 가지고 있는 투자 전략에 맞춰서 저희가 알고리즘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렇게 해서 총 세 개의 계좌에 십만 원씩 삼십만 원으로 운영을 해서 수익률이 가장 좋으신 분에게는 백만 원 추가 상금을 드릴 예정입니다. 저희가 사실 계약서가 있어요. 지원금을 드렸는데 바로 내일부터 연락 두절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또, 또 그런 배우신 분들이니까 안 그러겠지만 다음 주까지 엔에이치투자증권 계좌를 개설하고 또 저희 뉴지스탁 아이디를 만들고 어떤 주식을 살지 연구를 해오시면 됩니다. 뭐 카카오면 왜 카카오를 사야 될 것인지 저희 카카오톡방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 언제든 뭐 퇴근 이후라도 상관없으니까 물어봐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멘탈 싸움이다라고 좀
생각을 안 하고 살아왔던 것 같아요.
돈을 다 잊는 순간에 끝이 난다는 걸.
백 퍼센트까지 되지 않을.
이십만 벌어도.
만 오천 원? 그 정도만 돼도.
교회가